안녕하세요 여러분, 청핸이에요. 오늘은 브리또님께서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내외 대량도 랜덤박스 5만 구성 소개 영상입니다. 키치 토시리 친구들 요거 양면 wrapping지랑 그다음에 요거 토시리의 밴드부 wrapping지도 양면으로 이렇게 <laughs> 들어갑니다. 메이드 카페 로비어와 여기 떡메모지 5권, 뽀라더스 요리사 떡메모지 3권, 로비어와 여기 세라복 뽀짝뽀짝 인스 5세트, 유치원 흑임자 1버전이랑 2버전 이렇게 해가지고 5세트씩 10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건강부적 스윗퍼피 5세트, 로비어와 여기 세라복 도무송 민트 버전 5세트랑 드레스룸 로비어 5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음료수 두부 인스 5세트랑 유치원 베어 떡메모지 5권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로비어 메모 도무송 5세트, 회전컵 스윗퍼피 7세트, 로비어와 여기 세라복 도무송 5세트 들어가고 체리 스윗퍼피와 스윗베어 도무송 5세트 넣어드렸습니다. 바나나보트 미니 떡메 이렇게 5권 넣어드렸고 로비어와 여기 세라복 떡메모지 노랑 버전 4권 들어갑니다. 볼빵빵 엠치 로비어 인스 5세트, 당고 메모리 4세트, 로비어와 여기 세라복 도무송 요 보라 버전 5세트 들어가고요. 뽀드 UFO 3세트, 로비어 인스 5세트, 세컨마나 미니 떡메 이렇게 3권 들어갑니다. 점수봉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물티슈 하나, 먹거리도 이렇게 넣어드렸고 디트 한 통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꼬북집 과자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브리또님께서 구매해주신 내외 대량도 랜덤박스 5만원 구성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톡에서 쥬다가 구매해준 내외 대량도 랜덤박스 10만원 구성 소개 영상이에요. 쥬다 배송 조금 늦어져가지고 제가 이번에 쥬다도 더 많이 챙겨봤습니다. 토시리의 밴드부 양면 wrapping지가 이렇게 2세트씩 해가지고 총 100장이 들어갑니다. 키치 토시리와 친구들 양면 wrapping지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100장 넣어드렸고 아이스크림 공룡 wrapping지 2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이게 자꾸 층이 안 맞아가지고 제가 이거 넣기가 힘들어가지고 요건 잠깐 빼놓도록 할게요. 로비어와 에오기 세라복 도무송 이렇게 500장 넣어줬고요. 요거는 노랑 버전 이렇게 500장 덩어리로 넣어줬습니다. 바나나 원피스 로비어 인스 5세트, 할로윈 뽀글이 5세트, 공룡 말랑이 이렇게 5세트씩 해서 총 10세트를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유치원 흑임자는 이렇게 1버전이랑 2버전 해가지고 7세트씩 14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건강부적 스윗퍼피 5세트, 뽀드 분홍구름 5세트, 로비어와 에오기 세라복 떡메모지 핑크 버전 5권, 치즈빵빵 팝콘 로비어와 에오기 떡메모지 이거 5권 넣어드렸고요. 뽀드 핑크일기 5세트, 메이드카페 로비어와 에오기 떡메모지 5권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로비어 하늘그네 떡메모지 3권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아기사슴 요정 로비어 인스 5세트, 볼빵빵 엠치 로비어 인스 5세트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뽀드 4세트, 요 인스들 이렇게 5세트씩 해서 15세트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인싸두부 5세트, 보스로리타 로비어 도무송 5세트, 회전컵 스윗퍼피 5세트랑 골드리치 로비어 도무송 5세트, 요 로비어들도 5세트씩 해서 10세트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뽀드 민트 메모 도무송 4세트랑 요거 뽀드 UFO 3세트까지 총 7세트 넣어드렸어요. 뽀드 도무송 5세트, 두부과자 인스 5세트, 놀이터 두부 5세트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로비어 사랑연구소 메모 도무송 보라 버전이랑 분홍 버전 이렇게 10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아빠와 스윗퍼피 4세트랑 요거 회사원 두부 5세트 해가지고 요것도 이렇게 넣어드렸고 뽀라더스 후라이팬 도무송 5세트, 새콤만화 미니 떡메 5권, 바나나보트 미니 떡메 3권, 그림일기 스위티즈 미니 떡메도 이렇게 3권 넣어드렸습니다. 로비어와 에오기 메이드 카페 떡메모지 이거 한 권이 더 추가로 들어가요. 태 한 통이 이렇게 들어가고 덤봉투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먹거리, 꼬북지 인절미맛 하나 넣어드렸고 너구리랑 짜파게티 이렇게 하나씩 넣어드렸고요. 여기 치즈볶이 컵라면까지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 쥬다가 구매해준 데빌 대량도 랜덤박스 10만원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준 쥬다 너무 고맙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라고 하기 전에 잠깐만요. 제가 물티슈를 빼먹을 뻔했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물티슈 하나까지 같이 해서 들어가요. 이렇게 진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핸이에요. 오늘은 황땡영님께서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세배 랜덤박스 3만원 구성 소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로비오와 여기 세라복 떡메모지 민트 버전 하나, 로비오와 여기 마녀 창문 떡메모지 한 권, 크리스마스 뽀드 떡메 한 권, 밤캠핑 토실이 떡메모지 한 권, 유치원 베어랑 요런 베어까지 같이 해서 들어갑니다. 로비오와 여기 세라복 뽀짝뽀짝 인스 2세트, 바나나 원피스 한 세트, 로비오 메모 도무송 2세트랑 예쁜 눈사람 한 세트, 유치원 흑임자 1버전이랑 2버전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뽀드 UFO 도무송 한 세트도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인싸두부 인스 한 세트랑 나래님 출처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당고 메모리 한 세트, 로비오 사랑연구소 한 세트씩 2세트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보리 메모 도무송 한 세트, 요거 2세트랑 건강부적 스윗퍼피 한 세트, 뽀드 요리사, 팝콘 로비오 2세트랑 콜라 로비오 2세트 이렇게 들어가고요. 핑크 공룡 도무송 한 세트, 스윗퍼피 도무송 2세트가 이렇게 들어가고, 고스로리타 로비오 인스 한 세트, 세라복 도무송 노랑 보라 하늘 이렇게 버전 해가지고 3세트가 들어갑니다. 뽀뽀밍님 출처 B 인스 한 세트, 토실언니 출처 매미, 로비오 도무송이랑 수박두부, 그리고 이렇게 로비오 도무송 2세트까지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앨리스 보리 떡메 한 권, 요 보리 2세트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바나나 보트 한 권, 이런 로비오 인스들 해가지고 2세트도 같이 들어갑니다. 물티슈 이렇게 위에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치킨팝 과자 하나, 먹거리까지 같이 해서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오늘 황땡영님 세배 랜덤박스 3만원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 덤 수봉은 제가 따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핸이에요. 오늘 남땡환님께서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내외 대량도 랜덤박스 구성 소개 5만원 구성 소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로비오와 에오기 세라복 떡메모지 핑크 버전 6권, 로비오와 에오기 마녀의 창문 떡메모지 5권, 로비오 메모 도무송 5세트, 예쁜 눈사람 도무송 요 5세트 넣어드렸고요. 고스로리타 도무송 7세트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드라큘라 베어 4권, 토실이와 친구들 안전배송 인스 5세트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로비오와 에오기 세라복 뽀짝뽀짝 인스 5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공룡말랑이 2버전 5세트, 골드리치 로비오 5세트, 보리 도착 도무송 보라 버전 3세트, 보드 UFO 5세트, 로비오와 에오기 세라복 도무송 노랑 버전이랑 하늘 버전 이렇게 5세트씩 해가지고 총 10세트 넣어드렸습니다. 크리스마스 뽀드 떡메모지 3권, 이런 도무송들이 5세트가 들어갑니다. 핑크 공룡 B 도무송 3세트, 2세트가 더 들어가요. 3세트가 그래도 <laughs> 더 들어갑니다. 로비오와 여기 세라복 도무송 보라 버전 5세트, 회장갑 스윗퍼피 5세트, 흑임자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넣어드렸고요. 이거 유치원 흑임자 1버전이랑 2버전 해가지고 7세트씩 14세트 들어갑니다. 남땡환님께서 도무송 위주로 원하셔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어요. 덤 봉투 이렇게 넣어드렸고, 물티슈 하나, 먹거리랑 꼬북칩, 디테일 이렇게 한 통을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남땡환님께서 구매해주신 내외 대량도 랜덤박스 5만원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땡연님께서 내외 대량도 랜덤박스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셨고요. 백땡연님 구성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아이스크림 공중에 wrapping지 한 세트, 키치 토실이와 친구들 양면 wrapping지 이렇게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로비오와 여기 마녀의 창문 떡메모지 5권, 쇼핑백 B 떡메모지 7권, 로비오 메모 패드 5세트, 아빠와 스윗퍼피 도무송 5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유치원 베어 떡메모지 6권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두부의 다꾸생활 인스 3세트, 건강부적 스윗퍼피 8세트, 로비오와 여기 세라복 도무송 5세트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로비오 도무송 5세트, 뽀드 분홍구름 3세트, 드레스룸 로비오 7세트, 두부과자 3세트, 체리두부 3세트 넣어드렸고요.
회전컵 스위퍼피 5세트, 뽀라더스 탐정 도무송 3세트, 팝콘이랑 음료수 도무송 이렇게 50장씩 100장 해가지고 넣어드렸고요. 핑크공룡피 도무송도 이렇게 50장 넣어드렸습니다. 떡메모지도 5권씩 해서 10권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로비어 인스 3세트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전봉투도 이렇게 챙겨드렸고 물티슈랑 꼬북칩 과자랑 그리고 먹거리 그리고 이렇게 뒤태까지 같이 해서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백땡영님께서 구매해주신 내외 대량도 랜덤박스 5만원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안녕! 안녕하세요, 청핸이에요. 오늘은 박땡원님께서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3배 랜덤박스 5만원 구성 소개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박땡원님 배송이 조금 늦어져가지고 제가 이번에 더 챙겨봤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키치 토시리와 친구들 wrapping지랑 토시리의 밴드부 이렇게 해가지고 두 세트가 들어가고 치즈빵빵 팝콘 로비어와 여기 떡메모지 2권, 로비어와 여기 마녀의 창문 떡메모지 2권, 메이드카페 로비어와 여기 떡메모지 2권 이렇게 들어가고 로비어와 여기 세라복 떡메모지 보라 버전 2권, 드라큘라 베어랑 유치원 베어 이렇게 두 세트씩 해서 4세트 넣어드렸습니다. 메모 도무송 한 세트씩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요거 도무송 한 세트, 스위퍼피 도무송 이렇게 한 세트씩 해서 총 5세트 넣어드렸고요. 세라북 로비어와 여기 도무송 이렇게 두 세트씩 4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저기요 손콘 떡메모지 노랑 한 세트, 뽀드 핑크일기 한 세트, 뽀드 떡메 한 권, 쇼핑백비 이렇게 2권이 들어가고 인스들은 이렇게 7세트가 들어갑니다. 되게 이쁜 도안들 많이 넣어드렸어요. 뽀드 분홍구름 한 세트, 튜브비 한 세트, 요리사 뽀드 한 세트, 뽀라더스 후라이팬 한 세트, 뽀드 보라주머니, 공룡 말랑이, 골드리치 로비어랑 이렇게 영화관 로비어 2세트씩 해가지고 4세트 넣어드렸습니다. 드레스룸 로비어 한 세트, 고스로리타 로비어, 뽀드 도무송 한 세트랑 두부 라벨지 2세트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두부 도무송, 로비어 인스 2세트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빈님 출처 로비어 인스 이렇게 2세트를 넣어드렸고요. 키치 토시리와 친구들 인스 2세트, 시나모님 출처 로비어 인스들이랑 이렇게 시온마키님 출처 해가지고 5세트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앨리스 보리 한 세트, 시온마키님 출처랑 나래님 출처 들어갑니다. 뽀뽀미님 출처랑 이거 민트 메모 도무송 한 세트까지 이렇게 들어가요. 앨리스 보리 보라 버전 미니 떡메 한 권, 세컨마나 미니 떡메 이렇게 2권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전봉투 이렇게 넣어드렸고 이렇게 뒤태도 한 통을 넣어드렸고요. 물티슈, 먹거리랑 꼬북칩 하나 이렇게 넣어드렸고 요번에 배송이 늦어졌는데 기다려주셔가지고 이렇게 치즈볶이 컵라면 하나를 넣어드렸습니다. 박대원님께서 구매해주신 구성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청핸이에요. 오늘은 김땡이님께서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내외 대량도 랜덤박스 5만원 구성 소개 영상이고 김땡이님 택배도 제가 조금 늦어져가지고 이번에 더 많이 넣어봤는데 김땡이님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토시리의 밴드부 요거 이렇게 wrapping지가 양면으로 해가지고 두 세트 넣어드렸고요. 치즈빵빵 팝콘 로비어와 여기 떡메모지 7권, 로비어와 여기 세라복 떡메모지 5권, 로비어 메모 패드 5세트, 메이드카페 로비어와 여기 떡메모지 6권, 드라큘라 베어 떡메모지 5권, 드레스룸 로비어 5세트, 회전컵 스위퍼피 5세트, 트레이닝 로비어 파랑 버전 5세트, 세라복 로비어와 여기 도무송도 5세트 들어가고요. 인스 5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 로비어와 여기 마녀의 창문 떡메모지 6권, 볼빵빵 엠치 로비어 인스 5세트, 로비어와 여기 세라복 도무송 보라 버전 이렇게 50장씩 100장 넣어드렸고요. 로비어 컵케이크 도무송 이렇게 50장씩 100장 들어갑니다. 로비어 트레이닝 도무송이 50장이 더 들어가요. 두부 네임택 5세트랑 토끼 쇼케이크 로비어 도무송도 이렇게 3세트를 더 넣어드렸습니다. 검수봉이랑 물티슈, 기태도 한 통을 넣어드렸고요. 먹거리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과자까지 이렇게 챙겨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김땡이님께서 구매해주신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안녕!